헌정사상 역대 특별재판소를 보면 이 6쪽에 보면 그 반민특위에 의한 특별재판부, 그리고 3.15 부정선거 관련자 등에 대한 특별재판소, 그리고 박정희의 5.16 군사정부의 혁명재판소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은 다 소급 처벌의 문제라든지 그리고 법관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의 침해로서 위헌성 문제가 매우 심각했기 때문에 이 지금도 후대에 이러한 그 세계 재판부에 대한 평가가 헌법적인 관점에서 그리 긍정적이지는 않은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계 재판부는 그나마 위헌성 문제를 형식적으로라도 해소하기 위해서 헌법 부칙에다가 명문의 조항을 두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문제되고 있는 12.3 비상계엄 전담재판부는 헌법의 명문 조항도 없습니다. 그래서 위헌성의 문제를 피할 재간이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.